2024 알리 무선 블루투스 셀카봉 Top 3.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로리터 2024 블루투스 셀카봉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접이식 무선 삼각대로 블루투스 셔터 monopod까지 갖추고 있어요. 휴대폰 스탠드로도 사용할 수 있어서 온라인 노트북 비디오나 라이브 샷 사진을 찍을 때 아주 편리해요. 또한 무게가 가벼워서 휴대하기도 편하답니다. 고객들의 리뷰를 보면 배송도 빠르고 제품 품질도 매우 좋다는 평가를 많이 받았어요. 디자인도 멋지고 기능적으로도 만족스러운 제품이라고 해요. 블루투스 연결도 빠르고 안정적이라고 하니까 사용하기에도 편리할 거예요. 이렇게 편리하고 실용적인 로리터 2024 블루투스 셀카봉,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팽그투오시 무선 셀카봉 삼각대 스탠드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접이식 monopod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LED 조명이 내장되어 있어 어두운 환경에서도 더 밝고 선명한 셀카 촬영이 가능해요. 또한 스마트폰 밸런스가 맞춰져 있어 꾸준한 라이브 촬영에도 탁월한 도움을 줍니다. 제품의 최대 길이는 1750mm로 다양한 각도에서 셀카를 촬영할 수 있어요. 무게는 가벼워 휴대하기도 편하답니다. 이 제품은 handheld 짐벌과 핸드폰 비디오 녹화에도 활용할 수 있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해요. 편리한 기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여러분의 셀카 라이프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팽그투오시 무선 셀카봉 삼각대 스탠드 꼭 한번 체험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팽그투오시의 휴대용 블루투스 무선 셀카봉 삼각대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화웨이, 아이폰, 샤오미 스마트폰과 호환되는 블루투스 셔터가 포함되어 있어요. 무선 리모컨으로 손쉽게 사진을 찍을 수 있고 확장형으로 360도 회전이 가능해요. 또한 스마트폰을 안정적으로 거치할 수 있는 기능도 갖추고 있어요. 제품의 중량은 130g으로 가볍고 최대 길이는 680mm까지 늘어날 수 있어요. 이 제품은 블루투스 통신을 지원하며 스마트폰과의 원격 제어가 가능해요. 휴대하기 편리한 디자인으로 어디서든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편리한 팽그투오시의 블루투스 무선 셀카봉 삼각대, 여러분도 만족하실 거예요.